정구업진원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 오박내외아니 지신지는 나무삼만다 못다남 옴도로도로진미사바하 나무삼만다 못다남 옴도로도로진미사바 개경계 무상심심미묘법백천만건 난조악음 문견득수지 원내열애 진실의 개법장지는 옴마라나 마라다 옴마라나 마라다 옴마라남 아라다 천수천원관자재부살광대원만 무의대비심 대다라니에 청개수가는 대비주 원려공심상우신 천비장원보지 전한강명 진실어증선미라 무의심내 기비심 속령만족 제이구 영사멸지지지업 전령증상동자호 백천삼백도는 수지신시광명당 수지심시신통장 세척진로원제 조증보리 방편문 아금칭성석의 소원종심실현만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숙지일체법 나무대비 관세음 못나 조득지혜안 나무대비 관세음 원하속도 일체중 남무대 관세음 원하조드선방편 나무대비 관세음 원하숙승반여선 나무대비 관세음 원하조드월고해 나무대비 관세 원하숙드기정도 나무대비 관세음 원나조드원즉산 나무대비 관세음 원나속해무이사 나무대비관세음원아주등붓성신 아야향도산 도산자체절 아야향화탕 화탕자소멸 아야향지역 지역자고갈 아야향아기 아기자포만 아야향수락 심자조복 아야향축생 자득대지혜 나무관세연보살모살 나무대세지 보살마살 나무천수보살마살 나무여의륜 보살마살 나무대륜보살 나무관자재보살마살 나무정치보살마살 나무만월보살마살 나무수월보살만살 나무군다리보살마살 나무십일면보살마살 나무제대보살마살 나무본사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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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묘장구 대다라니 나무라 다나다라야여 나마갈려 바로 기지세바라야 모지서도 마하사다바야 마가로니가야 옴 설바바에서 다라나 가라야 다사명 나머카리다바 이머말야 바로 기제세바라 타바니라간타 남마하리나야 마발타이사 살발타 사다남 수반하예염 살바부더너버버라 미수다간 타냐타원 아로게 아로가 마지루가 지가란제 아래 마모지 사다바 삼마라 삼 하리나야 구루구루 갈마 사다야 사다야 도로 도로 미연제 마미연제 다라다라 다리나레 세바라 자라자라 바라미 마라 마 로게세바라 라미사미 나사야 나베삼미삼미 나사야 부아 미삼미 나사야 호로호로 마라 호로하레 바나마 나바사다 사라 시리시리 소로소로 보자 보자 보다야 모다 메다리 아니라 간타 가마산 날사남 바라하리 나여 만넉 서바시타여 서바 마시타여 서바 시타유예 세바라여 서바 디라간타야 서바 바라보커 모카야 서바 바나마따야 서바 자그라 욕다야 서바 상카섬나네 모다나야 서바 바하라 구터더러여 서바 아마사간타니사 지치다 가리나 이나야 서바 묘그라 잘마이바산나야 남무라 다나나나야야 남마갈려 바로 기지세버라여 서바 나무라 다나다라 아야 남마갈려 바로 기지세버라야 삼 남모라 다나다라야야 남마갈려 바로 기지세버라여 서바 일세 동방결도량 이세 남방득청량 삼세 서방구정 사세 북방영광강 도량 청정우하에 삼보천령강차지 아금지성묘지는 원사자 비밀가오 아석소조 제역억 개유부시 탐진 제정신구의지소 일체악응계참에 나무참제업장 보승장불 보강왕화 염조불 일체양화 자재려강불 배그강가사 결정불 진이덕불 금강경강소보계산불 보강월전명암전항 한이장만이 보적불 무진양 승앙불 사자월불 환희장음주왕불 제부장만 승강불 살생중재금일참배 두도중재금일참 사음중재금일참회 망의중재금일참회 기여중재금일참회 양설중재금일참회 악구중재금일참 탐해중재금일참회 진해중재금일참회 치암중재금일참회 백구즉집제 일년동당진 여호와본곳 멸진무유여 재무자성종심기 심양멸시제영망 재망신멸양구공 시증명이 진참에 참매진원옴살밤 모지사다야 사바 옴살바 모자 모지사다야 사바 옴살바 모자 모지사다야 사바 존재공덕지 적증심상송 일체지디난 무능침신 천상급인간 수봉여불등 우차여이 정행무등등 나무칠구지 불모대 존재보살나무 칠구지 불모대 존재보살나무 칠구지 불모대 존재보살 정복계진은 옴남 옴남 옴나무 신지는 옴칠임 옴칠임 관세음보살 본심이며 육자대명왕 지는 옴마니반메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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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재지는 나무사다남 삼막삼무다 구치남 다냐타옴 자래주리 존재사바 부리몸 자래주리 존재사바 부리몸 자래주리 존재사바 부리마금지송 대존재 즉발부리 광대원 원하정이 수건명원하공덕해성 원하승부 변장원 원공중생성불도 열애 십대 발어문 원하영리 삼목도 원하속단 탐진치 원하상문불법 원하근소계정예 원하항소체불억 원하불태보리심 원하결정생안양 원하속견엄미터 원하분진변진잘 원하광도 제중생 발사홍서원 중생무변서원도 번뇌무진서원 법문무량서원아 불도무상서원성 자성중생서원도 자성번뇌서원단 자성법문서원아 자성불도서원성 발언이 김영래 삼보 나무상주 시방불 나무상주 시방 나무상주 시방성 나무상주 시방불 나무상주 시방보 나무상주 시방성 나무상주 시방불 나무상주 시방범 나무상주 시방성 청삼목지는 놈 서버버버 수다살바달마 사바바바 수도암몸 사바바바 수다살바달마 사바 수도하몸 사바바바 수다살바달바 사바바바 수도암 계단지는 옴바라 나로 타가다야 삼바여 바라베사야 옴바라 나로 타가다야 삼마야 바라베사야 옴바라 나로 타가다야 삼마야 바라베사야 건단지는 옴 난다 난다 나지 나지 난다 바리 사바하 옴 난다 난다 나지 나지 나 사바하 옴 난다 난다 나지 나지 난다 바리 사바 정복계지는 나자 색선백 공점이 엄지 옆이 계명주어 지지여정상지는 정복계 무량중주제 일체초계처 당가 찾아문 나무삼만다 못다남남 나무사만다 못다남남 나무삼만다 못다 남.